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달러원이 해외에서 천사백칠십 원에 육박했습니다. 관련돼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달러, 해외 달러는 약세 추세인 것 같습니다. 연초에 달러와 강세 전망이 많이 있었는데 그 배경을 보면은 최소 상반기까지는 트럼프 정책에 대한 전망이 미국 우선주의, 또 금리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아, 달러가 강세가 되겠구나 그렇게 예상을 했고, 그리고 연준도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하겠다 하는 쪽에 얘기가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초에 달러와 강세 전망이 많았는데요. 실제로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 정도에 취임했던가요? 그때 취임 후에는 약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달러 인덱스가 백사 정도였고요. 그리고 계속 올라서 취임 당시에 백십까지 갔는데 실제로 취임한 이후에는 계속 내려와서 백사까지 내려와서 다시 제자리로 왔거든요. 그리고 최근 약세 추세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은, 어, 시장에서 일어난 일은 트럼프 정책이 미 경제에 대한 부양이 아니라 흠집을 낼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결국 트럼프가 역풍을 맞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연준도 저번 주에 에프오엠씨에서 보면 상당히 완화적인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구체적으로는 어, 큐티도 완화하겠다고 하고 관세 정책에 관련된 평가는 transitory, 일시적일 것이다, 이런 평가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의 달러 강세 심리가 크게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 가끔 보는 건데 그 투기적인 투자가들의 달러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건데, 이게 위쪽에 있으면은 강세에 베팅하는 거고 아래쪽에 있으면 약세에 베팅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 초에 상당한 강세 포지션이 build up 됐는데 최근에 이렇게 확 줄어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은 거의 약세에 베팅하는 그런 쪽으로 추세 전환이 상당히 있었다, 그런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원화는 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거 한번 보시죠. 십구 일이 수요일이거든요. 이 비오제이 있을 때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에프오엠씨 이십 일 날 새벽이고요. 이게 한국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랐고, 그리고 간밤에도 이렇게 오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지금 뭐 약세 추이는 아닌 거죠. 반면에 달러 인덱스를 보면 뭐 짧게 보면은 좀 비슷해 보이지만 지금 스케일 자체가 원화가 많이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원화는 위로 올라갔다가 지금 천사백칠십 원 정도에서는 뭐 개입이 있었던지 약간 밀려서 내려온 거고 계속 부담이 있고요. 달러 엔을 보면 완전히 다릅니다. 달러 엔은 이 정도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보면은 결국 원화가 상당히 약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강세 요인과 약세 요인을 좀 구별해 봤는데요. 원화 강세 요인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해외 달러가 약세 추이를 가고 있는 거, 그게 원화의 강세 요인이고, 또 하나는 국내 주식시장의 선전인데요. 최근에는 국내 주식과 달러원 시장이 Buy Korea, Sell Korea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국내 주식시장이 좋아지면은 원화도 강세가 되고 반도체가 회복되고 있으니까 원화도 좀 강세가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요인이 있고요. 그렇지만 약세 요인은 훨씬 더 많습니다. 국내 정치가 계속 불안하고요. 이번 주에 많은 정치적 이벤트가 있는데 하여간 어쨌든 국내 정치가 불안하고, 구체적으로는 미국이 상호 관세 압박을 이제 사월부터는 본격적으로 한다는 거잖아요. 결국 우리나라 차례가 온 거죠. 미국이 멕시코, 카나다, 유럽, 중국 가는데 결국 우리나라에도 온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 와중에 국내 정치가 불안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국내 경기가 급락할 수 있는 우려가 살아있고요. 그리고 사실 정책이 부재하지 않습니까? 산업정책, 통상정책, 재정정책, 또 금융정책이 다 지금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않고, 특히 한은의 외환시장의 개입도 지금 국민연금한테 어느 정도 맡기면서 굉장히 약화됐거든요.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있었던 구조적인 외화 유출, 주식시장의 주주 환원이라든가 부자들의 상속제도 관련돼서 해외 외화 유출이 지속되고 있거든요. 이런 문제들이 계속되고 있고, 뭐니 뭐니 해도 현재의 상황은 시장이 약세 심리가 있다는 게 가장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시장의 포지션은 그렇게 달러가 모자라는 것 같지 않은데 사람들이 달러 숏 포지션은 거의 가져가지 않는 것 같거든요. 지금 달러 강세에 대해서 많이 대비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시장이 그렇게 달러가 모자라지 않더라도 달러원이 내려오지 못하는 그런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는 달러원이 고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천사백칠십 원, 천사백팔십 원대는 사람들이 우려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한국은행도 이 레벨이 되면은 시장 개입에 돌아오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고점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의 저가 매수 심리도 매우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천사백오십 원도 지지가 되고 천사백삼십 원 정도 가면 상당한 지지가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어쨌든 달러원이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관련돼서 여러분들 한번 잘 지켜보시고요. 단기적으로는 한번 팔아봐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